매해 우리 대학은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나누는 김장봉사를 진행해왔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온 겨울 한파를 따뜻하게 녹이는 2016 사랑의 김장나눔 봉사가 26일 신본관 앞에서 개최됐습니다. 김장나눔 행사는 한양인과 성동구민이 함께 김치를 담그며 성동구 취약계층의 겨울나기를 지원하는 봉사활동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 대학의 사랑의 실천 정신과 지역사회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기 위해 지난 2013년부터 시작됐습니다. 김용수 공과대학장의 사회로 시작된 이날 행사에는 김종량 이사장과 이영무 총장, 외국인 학생을 비롯한 재학생들과 교직원 및 가족, 그리고 성수종합사회복지관이 참여했는데요. 김종량 이사장은 이웃들에게 온정을 전하는 봉사활동을 통해 우리 대학의 건학이념인 사랑의 실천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세상을아름답게하는봉사, 세아봉이 지속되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이영무 총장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한양 가족들이 함께해서 감사하다며 비록 작은 실천일지 몰라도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된다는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또한 이날 행사가 진행될 수 있게 성금을 마련한 한양인들과 공학대학원 총학생회의 성금 전달이 이어졌습니다. 개회식에 이어 교직원과 학생, 가족 등 다양한 구성원으로 이뤄진 18개의 팀이 김치 담그기를 진행했는데요. 팀별로 배치된 숙련된 조장의 시범을 통해 김치 담그는 요령과 방법을 하나하나 터득해 나갔습니다. 우리나라의 김장 문화를 처음 접하는 외국인 학생들은 몸소 김치 담그는 체험을 통해 김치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No, it's first time when we do kimbap or kimchi. <laughs> We never do it. Actually, we have a little bit similar meal in our home country, but kimchi is different little bit.
김종량 이사장과 이영무 총장도 직접 손을 걷어붙이고 학생들과 함께 김치를 담그며 행동으로 사랑의 실천을 행했습니다. 또한 팀별로 마련된 부스를 돌아보며 추운 날씨에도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나온 한양 가족들을 격려하고 응원했습니다.
가족들하고 같이 참여하게 되니까 의외로 저희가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고요. 좋은 또 불우이웃을 도와서 같이 참여하게 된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김장봉사에 참여한 봉사자들은 어려운 이웃들을 생각하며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김장을 마쳤는데요. 김장을 마친 후 직접 담근 김치와 밥을 맛보며 알찬 점심시간을 보냈습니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뭔가 감회가 새롭고 이렇게 해서 제가 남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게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서 같이 교수님과 함께 김장봉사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날 담근 김장김치는 성동구 기초생활수급자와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 가구당 10kg씩 500여 가구에 전달됐는데요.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따뜻한 나눔을 통해 우리 대학과 지역사회가 함께 상생하길 기대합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한양 가족들은 구슬땀을 흘려가며 소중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정성껏 담근 김치와 따뜻한 마음이 소외된 이웃들에게 잘 전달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널H 김민희입니다.